안녕하십니까, 안경멘토입니다. 여러분, 옷을 살 때도 신발 살 때도 심지어는 양말을 살 때도 사이즈가 있지 않습니까? 안경에도 사이즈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경을 선물로 받았는데 아니면 어디서 구입을 했는데 얼굴이 너무 쪼여서 아니면 너무 커서 흘러내리거나 옆머리가 눌려서 안경 쓰는 것 자체가 불편하다, 이런 경우에 안경을 얼굴형에 맞추는 피팅 가이드를 저희가 가지고 안경의 각 부분을 손봐서 얼굴형에 맞게 조절해서 쓰는 방법이 있다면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안경 피팅이라고 하고요. 그 전에 아예 처음부터 얼굴형에 맞게 안경테를 선택하면은 손볼도 별로 없이 편하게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빅사이즈 안경을 준비했는데요. 새로운 스타일들이 더 추가 입고되어서 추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가까이 보시면은 좋은데요. 기존에 없었던 빅사이즈 안경테는 약간의 이제 날렵한 각이 있고 충격 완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소재, 코받침과 귀받침의 얼굴형에 맞게 조절이 되는데요. 안경 렌즈 가로 사이즈는 무려 61입니다. 61 사이즈. 다리 길이는 140인데 실측을 해봤을 때는 145에서 147까지 나오는 여유있는 길이가 있습니다. 국내 최대가 아닐까 생각되는 안경테 중에 하나는 블랙 그리고 멋스러운 실버 컬러입니다. 여기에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안경테가 각진 둥근형 신형이죠. 고도근시 안경을 쓴다 하더라도 테두리 두께가 두꺼워서 커버가 되고 이중 나사 구조의 힌지는 단단하게 안경테가 뒤틀리지 않게 잡아줍니다. 물론 베타 티타늄 안경의 특징으로 충격 완화가 자연스럽게 되어서 옆머리 눌림이 적다는 것이 장점. 곡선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골드 블랙 그리고 블랙, all black이죠. 그리고 실버 블랙, 약간 grayish하지만 실버 블랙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빅사이즈 안경테만을 저희가 직접 안경테와 미팅을 하면서 준비해 놓은 안경테 코너입니다.
작은 사이즈, 여기서 가장 작은 사이즈는 렌즈 가로 사이즈가 55예요. 55에 20, 안경 다리 길이는 145 가까이 나오고요. 그리고 셰프 클래식 제품은 안경 전면도 넓긴 하지만 다리가 옆으로 더 넓게 나와서 이건 가로 사이즈보다 다리 폭 사이즈가 훨씬 넓기 때문에 아주 여유있게 쓸 수가 있는 이 모델은 안경 렌즈 가로 사이즈는 56, 다리 길이는 무려 165, 실제로 재보면 170 가까이 또 나옵니다. 앞에서부터 머리통이 뒤까지, 아 죄송합니다. 머리 귀 뒤에까지 길게 빠져야 되는 다리 길이가 필요하다면 아주 좋습니다. 셰프 클래식, 다리가 너무 기니까 막 다리 바깥으로 막 삐져나옵니다. 역시 다리 길이가 165에서 170까지 여유가 있는 셰프 클래식 이 모델도 고도근시 안경이 결합된다 하더라도 바깥쪽으로 두께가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안경 렌즈 두께 돌출이 매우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칼라는 두 가지가 있고요. 사각진 형태의 약간 뿔테 느낌이지만 실제로는 금속테 라인에 가벼운 뿔테, 충격 완화를 해주는 이 모델은 다리 폭이 또 엄청 넓게 나와 있어요. 크로니 제품이고 안경 가로 사이즈는 59, 다리 길이는 145에 가깝습니다. 하금테 시리즈들로 저희가 준비해놨는데요. 로간 NXT 소재로 만들어진 이 모델은 렌즈 가로 사이즈가 57이지만 전면부가 아주 넓게 빠졌고요. 두꺼운 테두리에 비해서 충격 완화가 아주 잘 되는 장점이 좋습니다. 셰프 클래식뿐만 아니라 블루 엔젤, 여기서 나오는 하금테도 사이즈가 큰데요. 54, 실제로는 여기가 1cm에 가깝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도 52, 여기에 반무테가 또 입고됐는데요. 렌즈 사이즈가 60, 그리고 다리 길이는 무려 150에 가까운 이 반무테는 위아래로 렌즈 사이즈를 더 크게, 옆으로도 렌즈 사이즈를 더 크게 넓힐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안경 시야가 더 넓었으면 좋겠다. 이 안경이 좋겠습니다. 테두리에 있는 모노 디자인의 이 모델은 렌즈 가로 사이즈가 59, 일체감 있는 칼라 때문에 마치 뿔테처럼 보이지만 다리는 뿔테, 전면은 가벼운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 모델은 두 가지 칼라가 있고요.
이 모델의 뿔테 버전입니다. 순수한 뿔테 버전으로 전면서부터 다리 끝까지가 뿔테로 만들어져 있는 이 모델도 렌즈 사이즈는 59. 메비우스에 나오는 이 모델은 렌즈 사이즈가 56이죠. 맞아요. 56인데 이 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머리 좌우 폭이 넓다 그러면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도 충격 완화가 잘 되는 이 소재는 옆머리 눌림이 거의 없어서 사용하기가 좋죠. 이렇게 빅사이즈 안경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만족을 못하겠다, 더 큰 사이즈 안경이 필요하다 하실 경우를 대비해서 그때는 무테를 추천드립니다. 무테는 이렇게 실버라도 작고 귀여운 안경 렌즈 모양과 사이즈가 될 수도 있지만 이건 참고로 48 사이즈입니다. 실버라도 사각으로 좀 더 넓어진 모델이 되겠죠. 아니요, 이것이 마음에 안 듭니다 한다면 여기 빅사이즈 안경 렌즈를 맞추어서 저희가 직접 큰 사이즈로 안경 렌즈를 제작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안경 렌즈, 안경 가공을 외부 주문시키지 않고 저희 매장에서 직접 설계, 가공까지 맞추는 그런 안경원이니까요. 안경이 옆머리가 좁혀서 불편하다, 흘러내려서 불편하다, 안경알이 너무 좁아서 불편하다 등등등등 불편하다면 여기 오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직접 체험감이 어떤가를 느껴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안경에도 사이즈가 있다는 사실, 사이즈가 있지만은 불편하다면 얼굴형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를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서울 관악구 2호선 낙성대역 1번 출구 2층에 위치한 스타안경원입니다. 여러분의 안경 고민 저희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